랄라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뉴스 네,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 듣고 말이 줄줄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절대 안 됩니다. 네, 읽기를 꼭 하셔야 돼요. 읽기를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네, 아무리 적어도 삼십 번을 읽으셔야지 줄줄 나오죠. 그리고 나서 반복학습도 같이 올려드리죠. 반복학습 한국말을 줄줄 보고 영어로 줄줄줄줄 실시간으로 할 수 있도록 반복학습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 읽기로 넘어가셔서 다시 읽기를 다섯 번 읽고서 오 분 정도 읽고서는 다시 반복학습 해보세요. 그래서 안 되면 또 다섯 번 더 해서 최대한 오십 번까지 하시면 반복학습이 줄줄 나옵니다. 네, 백 개 이상 하셔서 그동안 실력이 엄청 많이 쌓이셨어요. 어, 이제는 써먹어 봐야죠. 네. 어, 언제 외국 나가실 때 잘 써먹어 보시고, 어, 길 가다가 외국인이 뭐 도움이 필요하거나 할 때 잘 도와주도록 용기를 내보세요. 네, 생각보다 잘 나올 겁니다. 네. Poor youth. Poor가 불쌍한 데 되고 가난한 데 돼요. Youth는, youth는 원래 young, young이 젊은 어린이죠. young의 명사형이에요. 그래서 젊음이라는 명사예요. 젊음. 그래서 젊은이란 뜻도 있는 거죠. 젊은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불쌍한도 되지만 가난한이라는 뜻이에요. 빈곤한, 가난한 젊은이, 젊은 층 말합니다. 가난한 젊은이들, 청년층 얘기예요. 가난한 청년층, 가난한 젊은이들 이렇게 됩니다. Half of 뭐뭐 중의, 뒤에 거 중의예요. 예. Of는 뒤에 거 의란, 뭐뭐 의란 뜻도 있고 뭐뭐 중의, 여기선 중의예요. 젊은 사람들 중에 반이 서울에 있는 이에요. 그냥 젊은이가 아니라 서울에 있는 사람들을 예, 조사를 해본 거예요. 서울에 있는 젊은 사람들 중에 반이 어, in poverty, 빈곤 속에 있다. Poverty, 빈곤이에요. Poor가 이제 형용사죠. 명사형은 빈곤, 가난함, poverty, poverty, poverty 이렇게 되죠. 빈곤 속에 있다, 빈곤에 허덕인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복수죠. 여러 명이란 말이에요. 여러 명의 반이라도 복수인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서울에 있는 젊은이들이 설마 한 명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 명이니까 are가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half는 반인데 L이 묵음이에요. 발음 나지 않아요. Half 하지 않고 half, half, half. L 발음 안 납니다. Half, half 이렇게 돼요. 어, 만약에 물의 반이면은 is가 되겠죠. 물은 셀 수 없으니까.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복수니까 are가 되는 거죠. About 약 대략이죠. 약 오십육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가 되죠. Percent, 퍼센트, 프로가 되죠. 약 오십육 퍼센트. Of도 또 뭐뭐 중에, 그들 중에 약 오십육 퍼센트가 음, 사백만 원을 갖고 있지 않아요. 사백만 원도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four million won, million이 백이죠. 사백 아, 백만이죠, 백만. 네, 사백만 원이죠. 사백만 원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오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네. When they are short of money, short of 하면 뭐뭐가 떨어진, 뭐뭐가 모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are short of 하면 뭐뭐가 떨어졌다. 그들이 돈이 떨어졌을 때, 떨어질 때에는 그들은 얻는다. support, 지원, 지지 이렇게 되죠. 그들의 부모들로부터, 부모님으로부터 지원을 얻습니다. 지원금을 받습니다. 손을 벌린다는 거죠. 부모에게 손을 가서 벌린다. 이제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돈을 안 모은지 몰라도. 예. 글쎄 이게 부모들이 부자라서 그러는 건가요? 예. 여튼 예. 요즘 어쨌든 예전하고는 철학이 많이 다르니까 요즘은 잘 모으자주의가 아니라 잘 쓰자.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행복할 수 있나 그런 걸 많이 예, 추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About 약 그들 중에죠. 또 그들 중에 약 사십칠 퍼센트가 어, 부모와 함께 삽니다죠. 그들의 부모님들과 함께 삽니다. 그리고 one third는요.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 그들 중에죠. 그들 중에 삼분의 일, 약 삼분의 일이 alone, 혼자서 삽니다가 되죠. 그럼 삼분의 일이면 삼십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십칠 퍼센트는 부모랑 살고 삼십삼 퍼센트는 혼자 살아요. 그러면 팔십 퍼센트가 부모와 살거나 혼자 살고 나머지는 뭐 여러 명이 같이 살거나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나머지가 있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는 네, 어, alone, 혼자서 산다가 되는 거죠. One third는 삼분의 일인데요. 그러니까 어, 분수죠. 분수. 분수 표시할 때 위에 있는 게 분자죠. 사분의 일. 어머니가 아들을 얻고 있으니까, 자식을 얻고 있으니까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잖아요. 그래서 분자는 그냥 숫자로 읽어요. 기수로. 분모는 서수로 읽어요. 그러니까 one, 얘는 fourth로 읽어야 되죠. 네 번째. 그래서 one fourth 하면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 예, 그래서 one third는 삼분의 일, one, 어, one fourth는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은요. three fourth가 되죠. fourth가 네 번째니까. 그죠? three fourth 하면은 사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뭐죠? 네, 넘어가고요. 이것도 똑같은 거죠. one fourth라고 있는 거예요. one fourth, one fourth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들 중에 사분의 일이 니트족입니다. 니트족, 일 안 하고 일 안 하고 그냥 밥만 먹는 게 니트족이죠. Who don't work. Who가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는 얘랑 동격, 얘랑 동격이 아니라 쌍둥이 형제예요. 나 원래 니츠였어. 니츠였어. 똑같은데 똑같은 거 단어 반복 안 하죠. 그래서 하나는 대문자로 바꿔, 대명사로 바꿔준 거. 대신 쓴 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자기가 속한 문장을 앞에서 이끌고 다녀요. 데리고 다니면서 쌍둥이 형제를 꾸미죠. 예, 나랑 쌍둥이니까 내가 꾸며줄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니트족이 don't work, 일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일하지 않는 니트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니트족. 그래서 일하지 않는 니트족이다. who는요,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는 주격이 있고 목적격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어떻게 따지느냐? 가로친 자기 문장 안에서 자기가 원래 속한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 역할을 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여기서는 don't, don't work가 이제 동사죠. 동사 앞에 있으니까 이제 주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주격인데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주어는 문장에서 주어랑 동사가 있으면 문장이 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요소란 말이에요. 문장 요소예요. 그래서 주어는 중요해서 생략할 수 없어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가 없다. 생략 안 돼요. 뭘로 고칠 수 있냐면요. 어, that으로 고칠 수 있어요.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일 번 who도 되고 이 번 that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nits who don't work 해도 되고요. Nits that don't work 해도 됩니다. 네, 그래서 두 문장이 있는 거예요. 생략은 안 되고. 그리고 who가 여기서는 nits였잖아요. nits가 니트족들 복수란 말이에요. 복수니까 doesn't 하지 않고 don't가 된 거예요. Who가 원래 단수처럼 생겼잖아요. 그런데 어, 얘는 여기서는 어, 뭐예요? 원래 nits, 원래 nits란 단어였죠? 복수란 말이에요. 쌍둥이가 복수잖아요. 그럼 얘도 복수인 거예요. 그러면 who가 복수니까 doesn't 아니고 don't가 되는 거죠. Who don't work. T는 잘 안 들리죠. Don't work 하지 않고 don't work, don't work, don't work 이렇게 되죠. 일하지 않는 니트족들입니다가 되죠. 그들이 여러 명이니까 그 중에 사분의 일도 여러 명이에요. 그래서 are가 되는 거죠. 예, nits는요. 이제 뭐, 뭐, 줄임말이에요. 줄임말. 그래서 NEET. 그래서 니트족들. 그래서 s를 붙입니다. 니트족들. 이렇게 돼서. 예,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예, 참 슬픈 얘기죠. <laughs> 예, 그래서 예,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예, 읽기 파일로 가시죠. 별 영혼 없이 욕심 없이 많이 재밌게 읽으세요. 그러다 보면 반복학습하면 나도 모르게 줄줄줄줄 나오는 게 너무 보람 있으시죠? 네, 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